방탄소년단 지민이 달콤하고 맑은 청정 보이스와 사랑스러운 매력으로 팬들을 사로잡았다. 현대자동차는 지난 2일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방탄소년단과 진행한 컬래버레이션 캠페인 비하인드 영상을 공개했다. 지민은 XBTS라는 제목의 영상에서 이 필름은 와 BTS 그리고 당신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. 우리의 여정은 2018년에 시작되었습니다라며 부드러운 보이스의 내레이션으로 시작부터 귀를 사로잡았다. 차량 안에서 밖으로 손을 뻗어 스쳐 지나는 바람을 느끼며 영화 속 한 장면을 방불케 한 지민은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멤버들과의 촬영을 이어갔다. 이어 진중한 모습 FOREST 우리의 안식은 숲으로부터 캘리그라피로 단정하고 섬세한 손글씨를 선보인 지민은 자연을 보는 걸 좋아한다. 노을 지는 느낌도 있었고 바람도 불어서 기분 좋게 촬영했다고 밝혔다. 또 코로나19 캠페인 세계 환경의 날 기념 영상에서 다채로운 팔색조 매력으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한 지민은 수수하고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우리 팬 여러분들 소중하고 사랑합니다라는 수소 이행시로 팬 사랑을 전했다. 지민의 깨끗하고 맑은 음색과 따뜻한 감성을 녹여낸 IONIQ 뮤직비디오의 비하인드에서 저희의 감성을 얘기하자면 아마도 자연을 본 곳에서 영감을 얻지 않나 싶다고 말하며 프리한 몸동작에도 불구하고 명품 춤선과 보디라인으로 눈길을 끌었다. 한편 지민은 세계 물의 날 기념 메시지에서 선보여 품절 현상을 빚은 레드 타탄 체크 셔츠를 착용하고 2021년 새로운 컬래버레이션 채널 현대 예고편에 등장해 기대감을 높였다.